할렐루야. 6월 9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낙심치 말고 포기하지 마라. 말씀 주제입니다. 낙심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낙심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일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애썼는데 안 됩니다. 될 줄 알았는데, 쉽게 될 줄 알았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노력했는데, 정성을 들였는데 일이 안 됩니다. 그러면 마음이 상하죠? 속상하죠? 상심이 큽니다. 근데 그러지 마라 하셨습니다. 어떻게 낙심치 않을 수가 있을까? 낙심치 마라 했는데 이 뜻은 무엇이냐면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그래, 마음 아파해라. 속상해라. 이 말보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라. 속상해하지 마라. 속상한데 속상해하지 마라. 괴로워하지 마라. 라고 합니다. 그처럼 주께서 낙심치 말라 합니다. 낙심치 마라. 낙심한 일은 하루에 12번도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낙심치 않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뭐라 하시겠습니까? 낙심해라 하시겠습니까? 낙심치 말라 하시겠습니까? 낙심치 마라 하시는 겁니다. 낙심치 마라. 잠깐 머물렀다가 일어나라. 군것질 할 때, 불량식품 할 때, 불량식품 먹을 때 한두 개 먹고 끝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몸에는 해가 오지 않습니다. 과자도 하나 먹고 그냥 끝내면 몸에 해가 오지 않습니다. 근데 그걸로 배를 채우니까, 달고 사니까, 사탕도 나는 사탕 먹으면 이빨 썩어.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지. 그러나 조금 먹으면 이빨 썩지 않습니다. 사탕을 쪼개가지고 4등분해서 그 정도 먹으면 아무렇지 않습니다. 많이 먹으니까 썩는 것입니다. 그처럼 낙심치 말라 했습니다. 낙심치 말고. 수고하고 애썼는데 분명히 될 줄 알았는데 안 됩니다. 그러면 상심이 크죠. 아, 괴롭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허다하지 않습니까? 왜? 보다 더 큰 축복을 받는다 하면 어떠하시겠습니까? 저 사람을 통해서 뜻이 깨어졌다. 낙심합니다. 보다 더 좋은 사람이, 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나타나서 그 일을 하고 주를 찬양하게 됩니다. 그러면 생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지금 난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살 수 없습니다. 살기 싫습니다. 하겠지만 마지못해서 삽니다. 안 죽으니까 삽니다. 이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에, 1년 뒤에, 2년 뒤에, 3년 뒤에 한때 두때 반때를 보내고 정말 좋은 일이 생긴다 그러면 참을만 하지 않습니까? 아마 기념이 되는 날들이 될 것입니다. 주께서 하시는 말씀은 분명히 뜻이 있습니다. 빈말이 아닙니다. 미래까지 보고 영원한 세상까지 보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이 나한테 주신 말씀이 맞다 안 맞다, 현실이다 현실이 아니다, 이거 구분하는 일이 아닙니다. 믿어야 합니다. 포기하면 아니 됩니다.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살기는 사는데 믿음을 포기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뭐 될 대로 됐더라. 아니 모르겠다. 이런 마음들은 포기하는 마음들입니다. 끝까지 포기해서는 아니 됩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난 정말 이렇게 살고 싶다. 이런 삶을 원한다. 뜻 안에서, 섭리 안에서, 그리스도 품에서 나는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 라는 생각과 마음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정성을 들여야 합니다.
기도해도 안 된다. 그런 말씀 하실 겁니다. 근데 어떤 거는 기도 안 했는데 되는 것들이 있죠. 진짜 불가능한 기도는 있습니다. 불가능한 기도. 근데 불가능한 기도는 계속해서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것은 될 것 같다. 이 기도는 될 것 같다. 라는 감동이 온다면 절대 멈추지 말고 정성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해도 안 돼. 그렇게 하니까 안 되지. 그게 답입니다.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지. 공부해도 안 돼. 운동해도 안 돼. 난 직장생활, 왜 승진이 안 될까? 그런 마음 자세로 일을 하니까 승진이 안 되지. 공부, 그거 가지고 안 되지. 그 시간 가지고. 운동, 그 시간 가지고, 그 노력 가지고 안 되죠. 안 되지. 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더 애를 써야 합니다. 주위 친구들에게 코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보다 수가 한창 높은 사람에게 코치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주무실 때 엎드려서 잡니까? 엎어져서 잡니까? 아니면 바로 누워서 잡니까? 엎어져서 옆으로 돌아서 잘 때 나는 편하다 하는 사람은 몸에 문제가 있습니다. 반드시 바로 누워서 자야 합니다. 그리고 왜 바로 누울까? 왜 하나님이 바로 눕게 만들어 놓으셨을까? 위를 보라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고 잠을 자고 하늘을 보고 살라는 뜻입니다. 하늘을 봐라. 위를 봐라. 땅에서 살지만 땅만 보지 말고 위를 보라는 것입니다. 보다 이상적인 생각을 하면서 살도록 하라. 이상적인 생각을 하도록 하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한 목표가 있습니까? 혹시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리고 삶을 혹시 설계를 하셨습니까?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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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싶다. 이러한 삶을 살고 싶다. 그리스도 품 안에서 이러한 삶을 살고 싶다. 생각을 하셨습니까? 그러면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낙심하다 보면 포기해버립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정성 들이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불가능이 없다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불가능이 무엇일까? 제일 어려운 일을 사도들은 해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 믿기가 제일 어려웠습니다. 신앙생활 하기가 제일 어려웠습니다. 목숨을 담보로 가야 할 길이었기 때문에 목숨을 내어놓지 않으면 절대 사도가 될 수 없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오셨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 오시면 더 잘 돼야지. 근데 죽지 않으면 갈 수 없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때가 있었습니다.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 일을 해냈습니다. 그러니 사도들은 앞으로 삶을 살아갈 때 불가능이 없는 것입니다. 목숨을 담보로 그 일을 해냈기 때문에 더 이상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못할 일이 없다. 못할 일이 없다. 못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적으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죽음을 담보로 사는 시대는 아니지만 여러분 다 먹고 살기 바쁘고 다 자기가 가야 할 길, 가고 싶은 길이 있는데 그 유혹을, 그 어려움을 여러분 다 이겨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잠을 뿌리치고 일어났습니다. 수요일날, 금요일날, 주일날 일주일에 3번 예배 드린다는 것은 불가능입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예배를 드리는 것도 사실 어렵습니다. 그런데 주일날 다른 곳으로 발걸음하지 아니하고 꽃단장에서 예배를 드린다. 정성껏 예배를 드린다. 그거 진짜 어려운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 세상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그것을 해냈습니다. 몇 년 만에 해냈습니까? 몇 년 만에 정착했습니까? 지금도 아, 힘들어 죽겠네 하면서 예배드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아, 정말 귀한 시간, 정말 소중한 시간, 고귀한 시간이구나. 내가 중간에 포기했으면 어떻게 될 뻔했을까? 그날이 올 것입니다. 저는 이미 그날을 지냈습니다. 불가능한 일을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린다. 불가능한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한 달, 두 달, 1년, 2년, 3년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일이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 그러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를 출발합니다. 저희들의 찬양과 기도와 말씀의 은혜의 소리와 깨달음의 소리 들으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말씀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지극히 옳은 말씀을 저희들한테 주셨습니다. 오늘도 낙심치 말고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